오늘 해볼 게임 별이 되어라 투 배다의 기사들 클로즈베타 테스트 버전입니다. 수집형 RPG고요. 별이 되어라는 이천십사 년에 출시한 수집형 RPG로서 뛰어난 투디 아트 그래픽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았던 게임입니다. 그 게임이 이번엔 투로 넘어오면서 장르를 엠오알피지로 변경, 그리고 전투 방식도 도탑전기식의 자동 전투에서 액션 전투로 변경을 했다고 하는데요. 아직 이 게임은 클로즈베타 테스트 버전이기 때문에 추후에 변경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연 어떤 게임일지 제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부터 그래픽이 독특하죠? 그 게임 생각도 나고 참 좋네요. 그 바닐라웨어라 <laughs> 언급하면 안 되나? 여기 이 게임 팬들한텐? 게임의 전투는 벨트스크롤 액션으로 진행됩니다. 유저는 캐릭터를 직접 조작하게 되며 일반 공격과 강공격, 스킬과 궁극기, 회피를 사용하여 등장하는 적을 처치하게 됩니다. 스킬은 쿨타임이 돌 때마다 사용할 수 있고 궁극기는 공격할 때마다 모이는 에너지가 쌓이면 발동할 수 있죠. 전투에는 최대 네 명의 캐릭터가 출전하는데 전투 도중 다른 캐릭터로 교체하여 싸울 수 있습니다. 각 캐릭터의 스킬 쿨타임이 따로 적용되고 궁극기 게이지도 따로 쌓이기 때문에 계속 캐릭터를 교체하며 싸우도록 설계되어 있죠. 캐릭터들이 공격할 때마다 중앙 상단에 게이지가 축적되는데 해당 게이지가 모두 쌓이면 폭주 상태가 되어 캐릭터의 스킬 쿨타임이 짧아지고 궁극기 에너지가 더 빨리 모이게 됩니다. 전투 지역은 스테이지로 나눠져 있으며 스테이지의 보스를 잡으면 클리어됩니다. 이 게임의 전투에서 볼 수 있는 특징은 액션의 묵직함입니다. 모바일로 나온 액션 게임들은 대부분 빠른 속도의 액션성을 내세우는데 이 게임은 공격 동작 하나하나가 무겁고 느린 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작정 공격을 하기보단 적의 행동을 살펴보고 적당한 행동을 해야 됐으며 그에 따라 정교한 컨트롤이 요구되었지요. 이 점은 보스전에서 가장 극대화되는데 각종 패턴으로 공격해오는 보스를 상대하기 위해선 공격과 회피의 타이밍을 맞춰야 했으며 캐릭터들의 스킬을 이해하고 활용해야만 클리어할 수 있었습니다. 높은 난이도의 조작성과 심리전이 요구되는 전투 스타일로 인해 어려움을 이겨낸 유저들은 큰 성취감을 느낄 수 있었고 이는 다른 모바일 액션 게임에선 보기 드문 이 게임만의 유니크한 재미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특이함을 선택하며 생긴 커다란 문제점이 있었는데 그건 바로 게임이 지나치게 무거워졌다는 것입니다. 모바일 액션 게임의 공통된 특징은 수동으로 게임을 플레이하기 때문에 게임이 무겁다는 것인데 이 게임은 느릿느릿하게 발동되는 공격과 많은 집중이 요구되는 조작 난이도로 인해 전투의 피로도가 더 높은 편이었지요. 여기에 피로도를 더 높이는 요소가 있었는데 그건 정신없이 흔들리는 카메라였습니다. 캐릭터가 혼자 있을 땐 부담스러울 정도로 확대되었다가 몬스터가 등장하면 서서히 멀어졌다가 다시 가까워지고 왼쪽에 중점을 뒀다가 오른쪽으로 바뀌기도 하고 캐릭터가 때릴 때 카메라가 마구 흔들리는 등 한시도 가만히 있질 않는 카메라 감독님 때문에 전투의 전체적인 시야가 좁고 일정치 않아 전투 조작이 더 어려웠으며 없던 멀미까지 날 지경이었습니다. 그나마 급하게 패치를 통해 지나치게 캐릭터가 확대되는 현상은 완화했지만 여전히 과하게 요동치는 카메라 연출은 유저의 눈과 손을 피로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아쉬웠던 점은 조작성과 밸런스입니다. 좋게 표현해서 높은 난이도의 조작성이란 말을 썼지만 실제로 해보면 조작감이 매우 안 좋은 편이라 조작 난이도가 높은 것도 있었습니다. 이 점은 근접과 원거리의 차이에서 더 잘 드러나는데, 근접 캐릭터의 경우 가까운 적이 먼저 타겟팅되고 여러 타겟을 동시에 때리며 경직도가 높아 공격을 이어나가기 쉬웠습니다. 하지만 원거리 캐릭터의 경우 타겟팅이 사방으로 튀고 단일 타겟 위주로 때리며 경직도가 낮아 공격 도중에 맞는 경우가 자주 발생했지요. 그리고 원거리 캐릭터들은 스킬과 궁극기 사용 시 높은 선delay와 후delay를 지니고 있어 조작이 더욱 까다로웠습니다. 여기에 지 멋대로 움직이는 카메라는 원거리 캐릭터 조작 난이도를 더 상승시키고 있었죠. 이런 점들 때문에 안 그래도 조작이 어려운데 굳이 원거리 캐릭터를 선택할 필요가 있나 생각이 들 정도로 아직은 밸런스에 대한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다음에 살펴볼 것은 뽑기와 캐릭터입니다. 전투에 데려갈 캐릭터는 뽑기를 통해 획득합니다. 뽑기에선 최대 오 성까지 등장하며 클베 기준으로 아직 확률은 공개되지 않았고 백 번마다 오 성이 확정 등장하는 천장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캐릭터들은 별이 되어라에서 사용된 아트 디자인을 계승받아 여전히 독특하고 퀄리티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인게임에서 연출된 캐릭터들의 모습이 구간 인형처럼 움직여서 호불호가 갈릴 수 있으며 스킬이나 궁극기의 연출이 엄청 뛰어나다고 보긴 어려웠습니다. 캐릭터들은 경험치 책을 먹여 레벨을 올리고 뽑기에서 동일한 캐릭터를 얻었다면 인연을 활성화하여 캐릭터의 성능을 최대 여섯 번까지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캐릭터는 무기와 반지, 목걸이를 장착합니다. 무기의 경우 캐릭터와 마찬가지로 뽑기를 통해 얻을 수 있으며 최대 오 성의 전용 무기까지 획득할 수 있죠. 무기도 캐릭터와 마찬가지로 레벨업이 가능하고 동일한 무기를 먹이는 재련을 통해 무기의 패시브 수치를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캐릭터는 다섯 개의 유물을 장착하여 각 유물이 제공하는 세트 효과를 얻을 수 있죠. 캐릭터 육성 시스템만 보면 크게 성공한 어느 게임과 완전 동일하다 볼 수 있는데, 캐릭터 뽑기와 전용 무기 뽑기가 나뉜 이중 뽑기란 점과 캐릭터를 중복으로 먹어 성장하는 인연 시스템, 무기를 중복으로 먹어 성장하는 재련 시스템도 동일해서 뽑기에 대한 부담이 상당히 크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그 게임은 약 팔십 번마다 천장이었지만 이 게임은 백 번마다 천장이 발동되기 때문에 더 큰 부담이 있었죠. 뽑기의 부담을 완화할 인게임 재화 수급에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게임도 일일 미션이 존재하는데 하루에 두 번의 미션을 수행하여 유료 재화인 별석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일 미션으로 주어지는 별석은 하루에 단 여섯 개였고 이 게임의 십 연 뽑에는 천육백 별석이 들어갔습니다. 그 대신 트로피 보상 시스템을 넣어놨는데 한 챕터를 삼 별로 모두 클리어하면 별석이 제공되고 이 보상을 열 번 반복하여 먹을 수 있게 해놨습니다. 한 챕터당 이천사백 별석을 얻을 수 있었죠. 그러나 이 시스템도 결국엔 언젠가 고갈되는 광산과 같아서 부족한 재화 수급을 해결하지 못했으며 한 스테이지를 다시 돌 때마다 십의 행동력을 투자해야 한다는 점과 그 스테이지를 매번 수동으로 돌아야 한다는 점은 또 다른 문제로 이어졌습니다. 게임의 컨텐츠로는 강력한 보스를 잡아 액세서리를 얻는 봉인 던전, 강력한 스테이지를 돌파하여 유물을 얻는 악몽 던전, 층을 올라가며 보상을 얻는 시련의 탑, 세 가지 모드로 유저와 전투하는 아레나가 있습니다. 컨텐츠에서 좋았던 부분은 게임의 스토리입니다. 스토리와 스테이지가 반복 진행되며 상당히 많은 분량의 스토리가 포함되어 있는데 스토리에는 풀 더빙이 되어 있으며 굉장히 어두운 세계관을 담고 있어 의외의 매니아층을 끌어모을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이와 반대로 문제가 되는 부분은 PVP인 아레나입니다. 앞서 설명했듯 이 게임은 그 게임과 동일한 뽑기와 육성 시스템을 쓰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비싼 수준의 과금 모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게임도 비싼 과금 모델 때문에 유저의 지갑이 남아나질 않는데 그나마 위안이 되는 부분은 PVP가 없기 때문에 개인 만족에 따라 과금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게임은 똑같은 과금 모델에 PVP 컨텐츠를 추가하여 상위권을 노린다면 과금을 선택이 아닌 필수로 바꿔버렸습니다. 물론 그 게임에 없던 PVP를 만날 수 있어 반기는 유저도 있겠지만 그 게임보다 부족한 지속재화 수급과 PVP 컨텐츠에서 발생할 추가 재화로 인해 유저 간의 격차는 점차 벌어질 수밖에 없었고 비싼 과금 모델과 성장 차이를 버티지 못한 유저들이 점점 떨어져 나가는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이런저런 문제점들이 있겠지만 가장 문제라 생각되는 것은 이렇게까지 그 게임과 닮아도 괜찮은가입니다. 이 게임의 뽑기 모델과 육성 시스템은 완전히 똑같았으며 계정 레벨이 상승했을 때 모험 레벨이 상승하여 적의 강함과 보상이 올라가는 시스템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메뉴를 열었을 때나 상점, 업적 등 유아이도 약간만 다를 뿐이지 거의 유사했죠. 심지어 스토리에서 등장하는 하얀 날아다니는 것도 그 친구를 연상케 했습니다. 하얗고 이쁜 이름? 페이. 이렇게까지 게임이 비슷한 모습을 띄고 있으면 당연히 그 게임과 비교를 당할 수밖에 없는데 그 게임보다 높은 천장과 부족한 재화 수급, PVP를 추가하여 과금에 대한 부담이 더 늘었으며 캐릭터를 뽑게 만드는 캐릭터들의 서사가 잘 드러나지 않았고 똑같이 내 캐릭터가 한 개의 스킬과 궁극기를 쓰는데 전투의 연출 효과가 더 좋다거나 캐릭터 간의 시너지 효과가 더 잘 드러나는 것 없이 상당히 하드한 조작성과 높은 피로도로 전투에 대한 호불호가 더 크다는 등 이전에 나온 게임보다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아 경쟁성이 상당히 떨어졌습니다.
사실 별이 되어라도 어떤 게임의 아트 디자인을 비슷하게 따라가며 시작했기에 이번에 나올 별이 되어라 투도 어느정도 그 잔재가 남아있겠구나 생각했지만 이렇게까지 대놓고 다 따올 줄은 예상하지 못해서 플레이하면서도 상당히 어처구니 없었습니다. 시스템을 따라갈 거면 열 개 주고 열 개 주고 이십 개 주고 해야지. <laughs> 정리해보자면 이 게임은 마치 오락실 게임을 떠올리게 만드는 벨트스크롤 액션 RPG로서 모바일 시장에선 보기 드문 묵직한 액션을 담아내며 세밀한 조작으로 적들을 공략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었고, 어두운 세계관을 담은 많은 분량의 풀 더빙 스토리와 별이 되어라 특유의 아트 디자인을 만날 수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이렇게 신기한 반려동물을 데리고 다니 너무 귀엽잖아.
하지만 묵직한 느낌의 액션이 오히려 전투의 피로도를 상당히 늘리고 있었으며 그 부담을 가중시킨 불편한 조작감과 어디로 튈지 모르는 카메라 움직임은 아쉬웠고, 캐릭터와 무기로 나뉜 이중 뽑기와 과금 경쟁으로 이어지는 PVP 컨텐츠는 과금에 대한 부담을 상당히 늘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게임 곳곳에 들어간 시스템이나 유아이들이 다른 게임과 놀라울 정도로 유사하여 게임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늘리는데 일조하고 있었지요. 그러므로 수동 액션 게임을 찾는 분이나 별이 되어라의 아트 디자인이 취향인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직은 클베 버전이기 때문에 상당수를 고칠 수 있겠지만 고친 뒤의 모습이 또 다른 게임을 닮아있을까 살짝 걱정이 되는 이 게임 덕분에 추억을 떠올리며 별이 되어라 원을 다시 받으러 간 사람이 많아졌다는 수집형 액션 RPG 별이 되어라 투 클로즈베타 테스트 버전이었습니다. 지금 공개된 내용만으로는 사실 아쉬운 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게임이 별이 되어란지 아니면 원신이 되어란지 모르겠어. 근데 아직은 클베잖아. 고칠 시간이 있다. 별이 되어라 투로 나와야겠지? 에?